돼지갈비는 저희들이 직접 양념하고 예, 다 합니다. 예, 재료 뭐 과일 종류 좀 여러 가지 들어가고 삼 일 정도 숙성을 시키면 맛이 조금 더 낫습니다. 한 삼 일 정도 숙성시켜 가지고 한 고기가 좀 많이 부드럽습니다. 예, 여기 왕갈비입니다. 아, 왕갈비는 삼겹살 부위를 예, 포를 따가지고 양념에 숙성시키는 거고, 돼지갈비는 다리살입니다. 다리살인데 그거는 양념은 똑같습니다. 그거는 이틀 정도 숙성시킵니다. 가격이 아무래도 좀 저렴하게 손님들한테 드릴 수 있으니까, 저렴하고 맛있게 예, 드릴 수 있으니까 저희들이 직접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저희들 십 년 차입니다. 올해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뭐 손님들이 또 뭐 찾아주시고 하니까 십 년 뭐 즐겁게 그냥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뭐 몇 년 더 할지는 모르지만 여기서 오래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많이 찾아주십시오. 고기가 두껍기 때문에 예, 여기 초벌을 한번 해가지고 하면은 손님들이 이제 굽는 시간이 좀 작게 걸리고 바로 드실 수 있는 시간이 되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여기서 초벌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나갑니다. 예, 불이 셀 때는 한 삼십 초 정도 이제 초벌을 하면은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이제 초벌이 되는 겁니다. 양쪽에서 이제 숯이 이제 불을 피워주기 때문에 빨리 되는 편이죠. 불 나올 때 이제 숯불이 나올 때 초벌이 돼서 이제 같이 나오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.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. 불향이라든지 이게 직접적으로 쐬니까 아무래도 맛이 좀 일반 코팅판보다는 일반 석쇠판이 맛이 아무래도 좋다고들 하십니다. 예, 손님들이 좋아하시죠. 어, 제가 작업을 직접 하고 하니까 아무래도 뭐 저렴하게 팔 수가 있죠. 고기도 뭐 대량 구매를 또 하니까 좀 저렴하게 구매하고 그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저희 집에 싸고 뭐 푸짐하게 많이 드린다고 드리는데 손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나름대로는 좀 손님들한테 싸고 푸짐하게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저희는 뭐 계란찜이고 뭐고 리필 해달라 한 데까지는 다 해드려요. 옥수수 콘도 그렇고 다섯 번, 열 번 해달라 한 사람들도 있어. 애기들 오면은. 그래도 기분 좋게 다 해드려. 콩된장 이, 집된장 일 비율로 만들어가지고 밥을 시키면은 찌개는 서비스로 나가거든요. 혹시나 뭐 밥 안 드시더라도 찌개 만들라 그러면 드리고, 부담 가지지 말고 많이 오세요. <laughs>